여기는 고구마 시험구가 되겠는데요. 자, 지금 온도가 31도씨입니다. 여기 보시면 잎이 <laughs> 완전히 이제 소위 말 그대로 위축이 되어 있습니다. 축 늘어져 있죠. 그러니까 토양 속에 지금 수분 상태에 따라 다른데요. 이것은 지금 10 한 5%에서 6%입니다. 그래서 완전히 건조한 상태에는 그렇게 잎이 이렇게 완전히 축 늘어진다 하는 거고요. 이쪽에 가면 잎이 좀 큰 거 있지 않습니까? 큰 경우는 더 많이 이제 늘어져 있죠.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가 저녁 되고 이제 내일 새벽 되면 또 정상적으로 자라나는데요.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물이 보이시죠? 예. 새벽에 이제 관수를 한 것입니다. 잎이 축 늘어지는 것이 거의 적죠. 근데 이제 이쪽 보시면 어떻습니까? 수분이 조금 부족해 보이죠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토양 수분 함량을 이렇게 조절을 합니다. 조절을 했을 때 이쪽 보시면 잎이 거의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습니까? 예, 잎이 커도 거의 축 늘어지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토양 속에 수분 함량이 어느 정도인가에 따라서 이렇게 위축되고 정상적으로 생육하고 이렇게 차이를 보인다 하는 점을 설명드리면서 오늘은 7월 11일이죠. 여기까지입니다.